당신의 가치를 몰랐던 사람들에게 보내는 명언. 당신의 동의 없이는 누구도 당신을 열등하게 만들 수 없다. 사람들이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면 첫 번째에 믿으세요. 거절당했지만 여전히 사랑했기에 다시 시작했다. 최고의 복수는 압도적인 성공이다. 당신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신경 안 써. 난 당신을 전혀 생각하지 않으니까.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하루 종일 기분이 무너진 적 있으신가요? 직장 상사의 무시, 친구의 비교, 가족의 무심한 말. 우리는 왜 이렇게 쉽게 상처받을까요? 오늘은 미국의 가장 존경받는 영부인이었던 엘리너 루즈벨트가 남긴 한 문장을 통해 당신을 무시했던 사람들에게 보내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려고 합니다. 당신의 동의 없이는 누구도 당신을 열등하게 만들 수 없다. 이 한 문장이 당신의 인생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함께 천천히 들여다보겠습니다. 1935년 백악관에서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한 기자가 엘리너 루즈벨트에게 물었습니다. 영부인님, 노동부 장관이 연설 초청을 받았다가 거절당했는데 이건 명백한 모욕 아닌가요? 그 순간 엘리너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모욕이란 자신이 우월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열등하게 만들려는 시도입니다. 하지만 그러려면 먼저 열등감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을 찾아야 하죠. 이 말의 숨은 뜻은 명확했습니다. 노동부 장관은 그런 모욕을 받아들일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었죠. 사실 엘리너 루즈벨트만큼 무시와 거절을 많이 경험한 사람도 드뭅니다. 어린 시절 고아가 되었고 외모 때문에 미운 오리 새끼라고 불렸습니다. 남편 프랭클린 루즈벨트의 불륜을 알게 되었을 때는 깊은 배신감을 느꼈죠. 영부인이 된 후에도 여성이라는 이유로, 진보적이라는 이유로 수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그녀가 이 모든 고통을 겪으면서도 무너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인권운동가로, 외교관으로, 작가로 성장했습니다. 유엔 인권선언문 작성에 참여하며 전 세계 인권 신장에 기여했죠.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녀는 일찍이 한 가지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타인의 말과 행동이 나를 정의하지 않는다는 것. 내가 동의하지 않으면 그 어떤 모욕도 나를 작게 만들 수 없다는 사실을요. 1940년 이 발언은 짧은 명언으로 압축되어 리더스 다이제스트 잡지에 실렸습니다. 당신의 동의 없이는 누구도 당신을 열등하게 만들 수 없다. 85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 문장이 사랑받는 이유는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진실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명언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무엇일까요? 바로 동의, consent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 당신에게 넌 능력이 없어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당신의 머릿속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먼저 그 말을 듣습니다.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판단합니다. 이게 사실일까? 정말 내가 능력이 없는 걸까? 만약 이 질문에 그래, 맞아 라고 답한다면 바로 그 순간 당신은 동의한 것입니다. 상대방의 말에 힘을 실어준 거죠. 반대로 아니야, 그건 사실이 아니야 라고 생각한다면 그 말은 그냥 공중에 떠다니는 소리에 불과합니다. 당신 안으로 들어오지 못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동적으로 상처받는 게 아니라 그 말을 받아들일지 거부할지 선택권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까요? 직장에서 동료가 회의 중에 당신의 아이디어를 무시했습니다. 그건 현실성이 없어요 라고 일축했죠. 이때 두 가지 반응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반응. 역시 내 아이디어는 항상 별로였어. 나는 창의적이지 못해. 이렇게 생각하면 당신은 동료의 평가에 동의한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자신감이 떨어지고 다음 회의에서는 입을 다물게 됩니다. 두 번째 반응. 저 사람은 내 아이디어의 가치를 아직 이해하지 못했네. 다르게 설명해 볼 필요가 있어. 또는 저 사람의 의견일 뿐이야. 다른 사람들의 반응도 들어봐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동의하지 않은 것입니다. 차이가 보이시나요? 엘리너 루즈벨트가 말하고 싶었던 건 바로 이겁니다. 타인의 말은 그저 그들의 의견일 뿐입니다. 그들의 현재 기분, 편견, 경험이 만들어낸 관점이죠. 그것이 당신의 진실이 되려면 반드시 당신의 허락이 필요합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특히 그 말을 하는 사람이 부모님이나 상사나 오랜 친구라면 더욱 그렇죠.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권위 있는 사람의 말에 더 쉽게 동의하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그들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들도 틀릴 수 있고 감정적일 수 있고 당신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당신 안에 있는 동의 버튼은 오직 당신만 누를 수 있습니다. 이론은 아름답지만 실제로는 어떻게 적용할까요? 구체적인 상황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명절 때마다 친척들이 모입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꼭 이런 말을 하죠. 너네 사촌은 벌써 결혼도 하고 집도 샀던데 넌 아직도 그 모양이니? 이전에 당신이라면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맞아. 나는 뒤처졌어. 나는 부족해. 하지만 엘리너의 명언을 기억한다면 이건 그분의 기준일 뿐이야. 내 인생의 속도는 내가 정하는 거야. 나는 지금 내 방식대로 잘 살고 있어.
보이시나요? 차이는 해석에 있습니다. 같은 사건이라도 당신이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타인의 말과 행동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지만 그것에 대한 우리의 반응과 해석은 100% 우리가 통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것이 현실 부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 정말로 개선할 점이 있다면 인정하고 성장하면 됩니다. 하지만 그것과 나는 열등하다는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건설적인 피드백은 받아들이되 당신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말에는 동의하지 마세요. 당신의 동의 없이는 누구도 당신을 열등하게 만들 수 없다. 이 문장을 다시 읽어보세요. 천천히 소리내어. 당신을 무시했던 사람들, 당신의 가치를 몰랐던 사람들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오직 하나, 당신이 당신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은 자존감의 주인입니다. 그 누구도 당신의 허락 없이는 당신을 작게 만들 수 없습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충분히 가치 있고 충분히 훌륭하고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이 이미 그것을 알고 있다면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든 전혀 상관없습니다. 당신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은 오직 당신뿐입니다. 오늘의 명언. 당신의 가치를 몰랐던 사람들에게 보내는 명언이었습니다.